장관 후보자 시절 제가 인사청문회를 하고 20년 만에 <laughs> 이제 정보원장 인사청문회를 하게 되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기쁘기도 하고 또 내정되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린다. 근데 통일부 장관하고 국정원장은 역할과 기능이 저는 다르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20년간의 인식의 변화를 조금 확인을 좀 하고 싶습니다. 특히 우리 한반도의 평화, 긴장 완화와 평화 정착이라는 국가적인 목표는 똑같지만 통일부와 그리고 국정원의 역할은 다릅니다. 특히 국정원은 군사적이고 안보적인 또 체제적 대결 속에서 북한 정부에 대한 입수라든지 수집이나 그리고 또 간첩을 잡는다든지 안보 문제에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북 간, 안보간 또 중국, 주변 국가, 미국이라든지 중국과에 대한 관계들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 그 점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토론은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입장만 좀 묻고 오후에 비공개 질의 시간에 좀 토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박지원 의원님이 좀 질의한 내용입니다만 그 동일한 내용을 조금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첩법 개정과 관련된 겁니다. 이미 서면 질의나 또 박지원 의원의 답변에 대해서 명확하게 간첩법 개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인정을 했습니다. 한번 PPT 다음 넘겨보시죠. 이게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올해까지 국내로 들어온 중국인들이 무단으로 군사시설이라든지 국가기밀을 촬영한 사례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정확하게 한 12건이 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우리의 안보에 가장 중요한 보루라고 할 수 있는 국정원의 대상으로 해서 두 번이나 시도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국인들이 이렇게 했을 때 처벌을 못 받죠. 간첩법에 적용을 시키는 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간첩법을 처벌하기 위해서는 주적인 중국, 일본, 북한뿐만 아니라 외국에 대해서도 확대해야 된다는 무슨 동의를 할 겁니다.
네, 동의합니다.
근데 왜 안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왜 이게 빨리 안 이루어지는지.
뭐 그 국회에서 일부 좀 반대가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국회 내에서죠.
네.
정확하게는 국민의힘의 10명의 국회의원들 그리고 민주당의 5명 국회의원들이 간첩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고 법사위의 법안심사 소위위원회에서 병합심의를 해서 완전한 통일된 안까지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그게 작년 12월에 끝난 사항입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제가 알기로는 언론에도 나왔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에서 일단 스톱을 시킨 사안입니다. 그래서 국정원장이 되시면 정부가 좀 주도를 해서 민주당과 협의를 해서 바로 간첩법이 개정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셨으면 하는데 그렇게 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예, 의회에 가서 의원님들 찾아뵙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아까 유영하 의원님이 좀 질의를 했습니다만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우리 후보자의 입장에 봤을 때는 빨리 개최가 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죠.
열릴 것으로 보입니까? 아니면 어느 시점에 예.
뭐 상당히 불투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 정상회담을 열려고 하는데 또 김정은 입장이 당장 빨리 열려고 응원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또 저희도 예측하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지금.
만일에 북미 정상회담이 열려서 북한과 미국이 협상을 할 때 미국의 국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미국의 국익과 우리의 국익이 배치될 경우, 우리 이재명 정부의 경우는 실용적인 국익 외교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우리의 국익과 배치될 경우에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십니까?
국익과 배치되는 경우가 어떤 건지를 판단해서 저희들이 뭐 조치, 나름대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다만 거의 대부분은 국익과 일치되거나 또는 국익과 일치시키려는 노력을 하면 어느 정도는 일치될 거라 봅니다.
자, 알겠습니다. 트럼프 1기 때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하노이 최종적인 딜을 시도를 했는데 그때 no deal로 끝났지 않습니까?
네.
그때 가장 쟁점이 됐던 게 뭐죠?
뭐 일단 제재 문제에 대해 제재하고 그 영변 핵시설 바꾸는 거가 안 됐습니다.
결국은 핵 문제죠.
예.
그죠?
네, 네.
그 스몰 딜이냐 빅 딜이냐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네.
미국의 입장에서는 ICBM을 포기시키고 핵을 잠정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것을 추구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측이 좀 많습니다. 만일에 그런 경우 우리 정부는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그 존경하는 의원님, 사실 저는 국정원장이 해야 할 일은 각 부서, 그다음에 대통령실에서 이제 판단해서 만든 정책들, 그 정책의 성공을 위해서 저희가 지원하는 부서지 정책에 대한 입장을 제가 아직까지 이재명 정부가 나와서 입장을 만들지도 않았는데 제가 먼저 밝히는 거는 예.
자, 그러면 아직은 입장이 정리 안 됐다고 해석을 하면 됩니까?
뭐 저희가 지금 제가 첫 청문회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정원장의 후보자로서, 그죠?
그러니까 예. 네.
방금 미국의 국익과 관련되어서 적극적으로 만일에 북한과 딜을 하려고 할 때 우리 국에 손상이 되는 일이 발생을 해도 어떻게 할 것인가는 지금부터 검토를 하신다는 말입니까?
네. 아니 그런 일이 발생하면 저희들이 당연히 조율을 하겠습니다만은 구체적으로 물어보신 사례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그걸 답변을 드릴 만한 그런 위치에 있지 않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답변할 위치에 있지 않다. 자, 일단 끝까지 알겠습니다.
예.
나중에 오후에 질의하도록 하고요. 다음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PPT 띄워주시죠. 그 안미경중이란 단어, 안미경중이란 단어 들어보셨죠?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는 그렇게 그닥지 동의하지 않은 단어지만 지금은 많이 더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의하지 않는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경제적으로 서로 나름대로 밀접한 교류가 있으면 일정하게 안보적 이해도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정확하게 논리적으로는 맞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국민들이 보실 때 너무나 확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쓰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준에서 생각했을 때는 나름대로 이해가 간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근데 한번 미국은 지금 안미 경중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게 어떤 입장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미국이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미국이 워낙 지금 중국과의 그 어떤 그 decoupling에서 즉 중국 봉쇄에 대해서 민감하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어쨌든 간에 중국과 가까워지거나 하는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에서 소식통으로 안미 경중에 대한 견제가 나왔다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번 자료 PPT를 한번 보시면요. 중국과는 경제가 중요하다는 이유로 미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긴밀히 하려고 할 때 중국을 버릴 수 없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논이 있는데 이게 한번 자료를 보시면 2023년도 보면 30년 만에 대중국 무역 수지가 적자가 이루어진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대미국 수출 증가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앞으로 국제 경제나 통상에 있어서 반도체라든지 AI와 같은 첨단 기술 산업과 관련된 부분이 중요하게 되는데 그것을 주도하는 건 미국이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만일에 미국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 경제도 손상이 오고 안보도 손상이 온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미국과 관계가 틀어지지 않게 하면서도 우리 통상국가이기 때문에 이 풀 저 풀 다 뜯어먹고 살아야 되지 저희가 한쪽 풀만 뜯어먹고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